차세대 에너지원으로서 어, 지금 어, 막대한 양의 전력을 필요로 하는 인공지능 분야에 적합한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같은 최신 기술이 급격하게 발전함에 따라 최근 그 시기가 사십 년대 혹은 삼십 년대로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어, 핵융합 상용화나 기술 선점을 위한 경쟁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공지능 기술은 복잡한 핵융합로의 설계에 적용한다면 건설 기간을 단축하고 운영 비용을 절감할 수도 있어서 이런 기술이 전력 생산을 실증하는 실증로 개발 경쟁에서 큰 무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게 사십팔 초 동안에 기계 안에서 어떤 조작을 통해서 일억 도를 유지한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게 자체적으로 영구적으로 계속돼야 되는 거죠.
예, 실제로 발전소를 돌릴 때는 저 상태를 이십사 시간 계속 유지해야 되는데요. 예.
그런데 거긴 중수소, 삼중수소 이걸 계속 추가로 투입해 주나요? 아니면
아, 저희가 중수소와 삼중수소가 핵융합의 연료인데요. 중수소는 계속 투입해주고요. 삼중수소는 사실 구하기 어려운 원료이기 때문에 리튬을 이용해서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중수소와 리튬만 넣어주면은 발전소는 계속 돌아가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중수소는 어디서 구해요?
어, 중수소는 바닷물 속에 계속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필터링만 해주면은 저희가 충분한 양을 문제없습니다.
얼만큼이나 있어요?
아, 바닷물 속에 저희가 지금 계산을 해보면요, 인류가 한 천오백만 년 동안 쓸 수 있는 양이 바닷속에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얼마 양이 얼마가 들어요?
아, 그 양으로 따지면은 그렇게 굉장히 미미한 양이라 제가 죄송하지만 정확한 수치가 지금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laughs>
나중에 좀 알려주세요.
예.
네, 그게 언제나 궁금했어요. 그러면 저기 플라즈마 사십팔 초 동안 통과, 성공했다는데 거기 들어간 중수소, 삼중수소 양은 얼마나 돼요?
어, 저희가 보통, 어, 그 발전소에서 쓰는 양으로 말씀드리면요, 보통 중수소 한 백 킬로그램만 있으면 일 기, 예, 일, 일 기가와트급 발전소를 일 점 일 년 동안 돌릴 수 있는 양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백 킬로그램, 일 킬로와트,
예, 일, 일 기가와트입니다.
일 킬로그램으로 일 년간 일 기가와트를 생산할 수 있다?
백 킬로그램으로 일 년간 일 기가와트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백 킬로그램.
성, 성인 체중 정도의 양이 들어가면 예, 그 일
아주 뭐,
예, 예.
년, 일 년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화력발전소로 말씀드리면 화력발전소의 경우에는 석탄이 수백만 톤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와 비교하면 뭐 굉장히 미미한 양만 있으면은 발전할 수 있는 게 핵융합의 특징입니다.
대충 이해했습니다.
예, 예.
이게 그 시설이라는데
예, 이게 그 가운데 있는 게 케이스타고요. 그 주변이 뭐 가열장치, 냉각장치 이런 것들이 쭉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로, 주로 하는 연구는 뭐예요? 핵심 연구.
어, 저희 케이스타에서 주로 하는 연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높은 온도의 플라즈마를 계속 유지하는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플라즈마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결국 이 플라즈마를 자기장으로 잡아주게 되는데요. 자기장을 굉장히 미세하게 조절하면서 이 뜨거운 플라즈마가 벽에 닿지 않도록.